오늘 고린도전서 십오 장의 내용은 부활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는 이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이 부활을 거부하는 이유는 그 부활의 방법과 그 부활 후의 모습을 의심했기 때문입니다. 삼십오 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누가 묻기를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며 어떠한 몸으로 오느냐 하리니. 이처럼 인간은 자신들의 상식으로 이해하지 못할 때 믿지 못하고 의심하게 됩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 부활은 진리라고 단호하게 선포합니다. 이십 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아멘. 우리가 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을 수 있는 이유는 그 부활을 본 증인들 때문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직접 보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열두 제자들, 또한 오백여 형제들이 있는데 이들 중 어떤 이들은 당시까지 살아 있었다라고 했습니다. 또 다른 증인들은 야고보와 모든 사도들이 있고 나중에는 바울 자신도 그 부활하신 주님을 다메섹 도상에서 만났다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증인들을 가지고 있는 역사적 사실은 흔치 않습니다. 그러므로 이 허다한 증인들은 증언을 듣고 믿어야 합니다. 부활의 믿음을 가진 이들은 이 부활에 참여할 것입니다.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 아멘. 부활이 일어나는 그 시기는 바로 마지막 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마지막 때를 소망 중에 기다리며 깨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삼십사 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있기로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기 위하여 말하노라.
그러면 우리는 어떤 과정과 어떤 모습으로 부활할까요? 바울은 씨를 뿌리고 그 씨가 묻혀 식물이 되는 것을 그 과정에 비유했습니다. 식물이 되기 위해서는 씨가 땅에 묻혀서 죽어야, 즉 없어져야 합니다. 그 모양 그대로 남아있으면 싹이 나지 않고 뿌리를 내지, 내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육신도 죽고 나서 새로운 모습으로 부활하게 됩니다. 그 부활의 결과 죽은 몸은 새로운 하늘의 형체를 입게 되고 가지게 됩니다. 사십 절, 사십일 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하늘에 속한 형체도 있고 땅에 속한 형체도 있으나 하늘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고 땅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으니 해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며 별의 영광도 다른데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르도다. 아멘. 이 형체는 땅에 속한 형체와는 완전히 다르다라고 말합니다. 사십이 절에서 사십사 절까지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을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아멘. 이렇게 새로운 형체로 변화되는 날, 우리는 이해할 수 없지만 바로 부활의 몸을 입고 새롭게 될 그 날이 분명히 있음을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단호히 선포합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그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이 마지막 날 부활의 때는 사망이 무너지는 때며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가 승리하는 날입니다. 이 날을 기다리면서 우리는 최선을 다해 주의 일에 힘쓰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주의 일을 포기하지 않고 소망 중에 주의 일을 끝까지 감당하는 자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십칠 절과 오십팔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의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아멘. 마지막 날 부활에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우리가 주를 위하여 하는 그 모든 수고와 힘듦과 견딤이 결코 헛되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에게 소망, 그 부활의 소망이 있음을 기억하시고 그 소망을 붙드시고 오늘도 주의 일을 위하여, 주님을 위하여 살아가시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